옹기는 약토라는 황갈색의 유약을 입힌 질그릇으로 항아리, 단지, 시루, 식기 등의 생활용기가 있다. 삼국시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옹기는 세계에서 한민족만이 가지는 독특한 문화이기도 하다. 전통적으로 김치, 고추장, 된장, 간장 등 발효식품이 발달한 우리나라에서는 옹기에 각종 음식과 식재료를 넣어 보관했기 때문이다. 국가무형문화재 제구십육 호 옹기장 김일만 장인. 그는 육 대에 걸쳐 옹기를 만들어온 집안 출신으로 조선 후기부터 내려온 세기의 전통 가마를 이용하여 경기도의 전통적인 옹기의 제작에 전념해 이천 년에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삼십칠 호로 지정되기도 했다. 이천십 년에 다시 국가무형문화재 제구십육 호 옹기장으로 승격이 되면서 현재는 그의 아들 김성호와 김용호가 전수자로 지정되고 아들 사형제 모두 경기도 옹기 제작의 전통을 육 대에 걸쳐 가업으로 잇는 오부자 옹기로 유명하다. 옹기로서의 좋은 기능을 백 퍼센트로 발휘하기 위한 질 좋은 점토는 대체로 모래 알갱이가 적고 곱고 차진 성질을 가진 점력이 좋은 점토다. 점토를 매로 치거나 발로 밟아주어 공기를 완전히 빼주고 모래 등에 남아있는 불순물을 제거해준다. 물레 중앙에 점토 덩어리를 놓고 방망이를 이용하여 넓게 펴준다. 공기는 빼주고 필요없는 테두리 부분을 도려내 밑바닥을 만들어준다. 밑바닥 가장자리를 따라서 둥근 모양으로 흙가래를 쌓아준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옹기는 그늘에 말려준다. 습기를 완전히 없애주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두고 완전 건조해준다. 그리고 잿물칠을 하는데 이를 유약이라고도 한다. 불때기를 할 때 일주일 정도 진행된다. 불을 다 뗀 후에는 옹기가 급 수축되지 않게 하기 위해 굴뚝을 막은 후 천천히 굳게 한다. 이렇게 소성되면 옹기가 완성된다. 서민의 삶과 함께한 소박한 그릇. 투박하지만 선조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옹기 제작의 전통을 오부자 옹기는 육 대에 걸쳐 가업으로 잇고 있다.
그 아버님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옛날 그냥 전통 옹기죠. 그러니까는 선조 대대로 내려온 옹기 기법을 이용해갖고 이제 옛날식으로 이제 장을 담아서 옹기를 이제 많이 만드셨어요. 그때 시대에는. 그런데 이 음식 문화가 계속 바뀌면서 이천 년대 넘어서부터 이제 전통은 기본으로 가되 그 대신에 이제 명맥을 유지하려면은 이제 저기 약간 이제 틀어갖고 현대적인 그런 이제 화분 쪽으로 조금씩 하고 있죠. 조금 이제 중부지방 옹기이기 때문에 거의 보면 저희가 쓴 게 이제 보온, 보온, 보온하고 성안하고 그 집안 백토, 그, 그쪽에서 많이 썼죠. 왜냐면 그쪽 같은 경우는 산 자체가 그냥 돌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흙을, 흙이 이제 불심이 좋아요. 저희가 이제 가공을 하죠, 집에서. 저희 전통가에 맞게 가공을 해야만이 얘가 약하면은 좀 센 흙을 좀 보완시켜 갖고 흙을 약간 좀 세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야만이 이제 가마에서 이제 내려앉는 걸 방지해주고 이제 숨도 더 잘 쉬고. 저는 옹기는 워낙 좀 기물이 커요. 크기 때문에 구분을 둔 거예요. 예전에는 하부 불 떼는 분, 그 다음에 이제 생질 거나 옹기 만들어내면은 그걸로 이제 관리하시는 분, 근데 물레 대장분, 네 분야로 나아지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혼자는 할 수 없는 작업이 공동체 작업이에요, 옹기는요.
오늘도 전통적인 옹기 제작 방법과 소성 방법을 전수조교 김성호, 김용호를 비롯한 네 명의 아들들이 흙과 불과 싸우며 오부자 옹기의 명성을 지키며 고집스럽게 이어가고 있다.